오늘 국무회의에서 상법 개정안 그리고 노란봉투법이 심의될 예정입니다. 이 두 법의 목적은 기업 경영의 투명성을 강화하고 노사의 상생을 촉진해서 전체 국민 경제의 발전을 뒷받침하는 데 있습니다. 이런 입법 취지를 살리려면 노사를 포함한 시장 참여자들 모두가 상호 존중 그리고 협력의 정신을 더욱더 발휘해야 합니다. 기업이 있어야 노동자가 존재할 수 있고 노동자의 협력이 전제돼야 기업도 안정된 경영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 자주 하는 말로 새는 양날개로 난다. 기업, 노동 둘 다 중요하죠. 어느 한쪽 편만 있어가지고 되겠습니까? 에, 소풀을 바로 잡자고 소를 잡는 소위 교각살우라고 하는 잘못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.